<laughs> 어, 무려 힘덱지야. <laughs> 일단 흑단봉을 줄게.
예. 아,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잘 써, 힘지야.
아따리가 아따리.
자.
아, 까비. 아, 오단봉 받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laughs>
오!
오.
오.
<laughs>
<laughs>
이걸 띄운다고?
바로 칠 단봉 간다.
우와.
아, 이거 조금 좀 긴장되는데?
엔에이지 역사상 처음일 것 같은데, 흑단봉 칠은.
가자!
아무 소식이 없어.
오, <laughs> 떴어.
오,
<laughs> 말도 안 돼.
실화냐.
어, 이쁘긴 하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가능이 없네.
이렇게.
꽤, 아, 꽤 아파 보이는데?
오, 뭐야 이거. 오, 이거 되게 아픈데? 어.
아,
<laughs>
흑단봉의 승리다.
벌써?
개인전이에요. 버려진 땅에서 각자 사냥을 하셔서 몹에서 떨어지는 이글건을 먹어서 먼저 삼짜리를 띄우는 사람이 이겨요. 아이템을 뺏어 먹는 것도 허용이 되고 죽이는 것도 허용이 되고 다 돼.
간다.
여기.
뭐 시작이에요? 갑자기? <laughs> 이렇게 빨리?
아니, 형님, 그 진행자가 있는데 혼자 뛰면 어떡해요, 그렇게.
뭐. 아.
아, 맞다. 지금 드랍률 두 배라서 저거지. 잘 나오겠다.
어휴, 가맹이 그냥 지도일보님 미저림 다 잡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사경님은 한 마리 한 마리로 잡고 계시고.
어, 형님, 근데 저희 상품이 뭐예요?
이글건. 어, 이거 뭐야. 격상타. 격상타.
아니, 야들, 야들 죽으면서 지금 뭐 말하잖아. 그거 못하게 못하나?
어휴, 혼자 멀리도 왔어요.
어어, 어떡해.
뭐가, <laughs> 비명소리가 나노.
달려, 빨리 달려. 왜 이렇게 느려, 마샬.
어, 연우가 강화를 시작을 했어요.
벌써?
벌써 먹었어요?
<laughs>
죽여도 돼요?
이거 강화하려면 창고 가서 나눠 꺼내야 될 것 같은데요, 삼십 분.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이거? 이에서 삼 갈 때 구 퍼센트예요.
음.
아, 안 나온다.
음. 야, 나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도 모르겠다, 야.
어, 예.
오! 떴어, 떴어, 떴어.
아, 자, 여기까지 이제
끝났,
<laughs>
연습 게임 끝났어요.
끝났네.
연습 게임 끝났어요.
네? 연, 야, 잠깐만요. 연습 게임이요? <laughs>
연습 게임입니다.
<laughs>
자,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의 상징
어, 왜, 왜.
오, 대나무봉.
대나무봉을 삼으로 강화하시면 됩니다.
대나무봉 케인이 줍니다. 케인.
회의 빠지신 분들은 알아서 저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것, 그것도 미션?
그것도 빡시네.
저를 찾아서 주사위에서 이기셔야 돼요.
A 받으려면요?
어, 어.
씨발 빡시네.
전 주사위 일 나왔습니다, 형님.
이 빨리 버프 더.
오, 대박. 오.
이거 뭐고 이거 치고 치. 야, 니 저기 씨. 움직이도 안 하네.
아우, 도망쳐야겠다. 안 보이게. <laughs>
와, 수동을 돌아다니는데 케인이 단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아요.
야, 컨트롤 눌러야 되지. 아, 또 걸렸네.
사경님 마우스 던지겠는데요?
지금 반쯤 올라왔다.
오!
<laughs>
어, 누가, 누가 막 때려. 누가 막 때리는 것 같은데.
다행으로 알아. 내가 컨이 별로 안 좋아서. 아, shockwave 지정해놔야 되겠다.
저는 백십삼으로, 오, 오지 마요. 무서워.
없어, 저, 저 새끼. 다 쓸고 가고. 몹이 없어. 으아씨!
차크 들고 오니까 진짜 무섭다, 형님.
아.
미치겠다. 지금 사경님 게임 뒷전이에요 지금.
<laughs>
아니, 저 새끼 옆에 금방 있다가 지도 보면 또 한참 저 끝에 가 있고 이렇네. 이거 오토바이 타고 다니나?
<laughs>
버프, 버프, 주사위, 주사위 있어요. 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주사위.
주사위?
아, 영, 영.
영? 에이, 저리 가. <laughs> 아, 안 되겠다. 제가 버프를 주겠습니다.
흥!
어, 죽었어. 와, 대나무봉 빼고 다 열 개씩은 나온 것 같아.
주사위, 주사위, 주사위.
주사위 일?
예, 아, 예. 알았어.
자, 가세요.
아, 왜.
<laughs>
어디가?
뭐 해놓고 영일이야. <laughs> 안 돼요. 아, 야, 압박이라고요.
응.
어, 죽었어.
<laughs> shockwave 한 방에 가는구만.
<laughs> 아, 살려드리겠습니다.
버프, 버프, 버프.
이 케인이 아닌갑네.
주사위. 주사위, 저 이번에 이 나왔습니다.
잘 가.
아.
네, 이거
아니, 그래, 얘, 얘는 대, 대나무봉 안 주는갑다.
네, 칠한가랑 그랑카인만 줘요. 대나무봉 케인이 줍니다. 케인, 케인이 줍니다. 케인, 케인이 줍니다. 케인, 케인, 케인.
야, 가맹이가 여태 다 속인 거야?
<laughs>
자, 일단 대나무봉은 무승부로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나올 줄이야.
어, 이렇게 안 나올 줄.
어, 죽었나?
네.
<laughs>
뭐, 왜 죽은데? 뭐, 이거 한 방, 그 뭐고, 브레이크 다운 썼는데?
자, 자, 룰은 무기를 먹고 삼을 띄우시면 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둥그레기 돌아다니면서 코인만, 코인만 다 먹어도 꽤 벌겠는데?
이 언제 왔노, 이것도. 와, 여우 같은 놈 저거.
아, 이거 리젠 시간이 기네.
무기, 무기를 아무거나 먹으면 되죠, 무기를.
아무거나. 그렇죠.
아니, 하데스 이런 거 그러워, 아이가.
예, 맞습니다. 혹시 형님 미션 하면서 인생, 인생 역전 노리시는 거 아니죠?
에이, 내 보기에.
풍류도, 풍류도.
풍류도?
어, 떴어요?
진짜?
와, 또.
어, 강화 들어갔어요. 아, 어디선가 연우가 오고 있어요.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어.
안 맞아. 마나만 달고 있어.
그 시간에 빨리 가서 하나 먹어.
일 단인데요?
피가 일, 어, 일.
<laughs> 일 단, 크리티컬 때리는데 일 단은.
오, 사키 형님 오셨어.
아.
오, 야, 팀플인데? 어, 자기
어, 왜, 왜.
이거, 이건 보복을 해야지.
끝!
아.
오.
야, 내가 누구를 묵도 못했는데.
아. 헥센슈트 하이 하나 먹었어. <laughs>
와, 풍류도, 풍류도. 룰은 아주 간단해요.
엠지 박스 모으기 같은.
소세지 세 박스 먼저 모으는 사람이 이겨요.
소세지 세 박스 시작이에요?
<laughs> 어, 시작, 시작.
아! 아, 나, 안 돼.
어, 몹이 없어.
잠깐만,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laughs> 수련을 더 하고 오시도록.
어, 저거, 씨, 진짜 저거.
어, 안 돼. 아니.
아, 저거, 씨.
아, 죽을 뻔했네. 피 일, 일까지 내려갔어. 딱 진짜 일까지.
아니, 얼마나 바빴으면 다들 소세지를 안 먹고 다니고 있어.
잡히면 대가리 다치 뜯는다니.
하긴 게임 뒷전이에요, 지금? <laughs>
<laughs>
이런 안 받아, 이씨.
여기 또, 또 소세지 누가 또 안 먹고 다녀.
두두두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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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이렇게.
야, 이 뭐, 좁은 동굴에 가, 가다라고, 이 뭐한 짓이고, 이게.
이제 소세지고 뭐고 아무것도 안 보여.
결정 난 것 같은데?
왜?
짠!
아이,
끝났습니다.
그때 못 담았어. 아.
가맹이 못 당하겠다, 나.
이 게임 끝났는데? 야, 이거 퍼펙트야. 번외 게임 한 판 할래요? 마지막으로?
레벨 차이가 심하구만.
이번에는 레벨이랑 이런 거 전혀 상관없는 걸로.
예. 좋습니다.
오토바이를 써도 되고 벽타기를 해도 다 돼. 이번 거는 어렵지 않아요. 싸울 필요도 없어요. <laughs> 사경님의 몹한테 화풀이를 하세요. 이번 미션은 아주 간단해요. 개쿠를 쓰지 않고 아니면 쿠폰을 쓰지 않고 빅베어 밸리의 상점까지 오시면 됩니다.
출발!
출발.
오토바이 없어서 불리한데?
어이씨, 어디 빅베어 밸리?
예.
아, 이래가면 느린데?
오, 가맹이 특이하게 가고 있어요. 내가 생각했던 루트는 아니고 사키 형님은 이미, 이미 끝난 것 같고
아니, 죽을 수도 없잖아. 때릴 수, 죽으면은 바로 상점까지 날아가지는데.
아니, 어디 여기 상점에 갇혔어 지금.
형님은 아직도 리버티에 계십니다. 오, 나는 거의 끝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따, 당장 어떻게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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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아유, 오셨어요. 아유, 깜짝이야, 씨.
도착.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어, 맞았다.
아, 이거 다
어, 어, 이리 와, 씨. 오늘 일 등을 하신 가맹님한테 일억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범죄자는 권한이 없대. 박수도 못 치네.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박수.
이 등 연우한테는 소세지 여섯 박스를 드리겠습니다.
거부하겠습니다.
맛있, 맛있겠는데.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재밌다 이거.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다.
아.
버터를 듬뿍 바른 그 느끼한 목소리의 소유자. 안녕하십니까, 둥그리입니다. 자, 오늘은 둥그리와 함께 정예 아지트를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면은 여기가 저희 마당이죠. 잔디밭이 있고 여기 의자에는 앉을 수도 있습니다. 예, 여 의자들이 쫙 앉을 수 있고 문 앞에 분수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아지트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지트가 이렇게 쭉 있죠. 어휴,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여기 이제 butler한테 얘기를 하시면은 여러 옵션이 있는데 아무래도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수리가 아닐지. 예, 여기 유니온 노트북을 누르면은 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 통로는 들어갈 수가 있어요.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를 계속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잔느와 함께 큐 앤 에이를 한 적이 있는데
네, 처음 했었을 때도 네, 커뮤니티성이 아무래도 좀
아, 이렇게 앉아서 수잔느가 여기 있었죠. 이런 식으로 아지트가 되겠고요. 아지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소급이라도, 어, 어느 정도의 그 마당은 있고 디스카운트와 혜택들이 다 있습니다. 예, 요 정도가 정예의 아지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 해서 각각의 아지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번 주에 저희가 봤던 아지트이죠. 아무래도 움직이기 귀찮으니까요. 아, 버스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으로 올라가면은 리버티에서 가장 큰 아지트가 있죠. 쫀쫀이파 아지트가 있습니다. 보글보글의 캐릭터가 상징적으로 있죠. 자, 이번에는 상가 입구 앞에 있는 아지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지트 앞에 쓰레기가 버려져 있어요. 아지트 길막. 예, 아유, 재밌는 걸 하시는 분들이네요. 피코를 구억을 주고 사진 않겠습니다. 새벽별 유니온이 다른 건물들과 함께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쓰레기가 있어요. 역시 뒷골목길은 뭐가 이렇게 많어. 뭐야 이거, 최근에 뭐 누가 돌았나 본데? 자, 아지트 비어있기 때문에 엔에이지의 국기가 걸려져 있죠. 아지트 여기도 비어있는 곳이기 때문에 엔에이지 국기가 걸려있고 빵집같이 생기기도 했고, 자, 이쪽으로 가면은 옆에 비슷하게 생겼죠? 버스 유니온의 소급 아지트가 있습니다. 자, 쭉 가볼까? 예, 여기가 예정의 아지트입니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예 유니온처럼 앞에 분수가 하나 있고요. 이쁜 분수죠. 여기 의자에는 당연히 앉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예식장을 가는 듯한 길을 지나서 떨어지고 두 번 하는 기분인데, 자, 바로 앞에 놀거리가 많죠. 당구대도 있고 점수하는 것도 있고, 예, 체크판에 포스터, 어, 마이클 조던, 어, 샥. 자, 여기 술집 비슷하게 되어 있는 쪽으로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빼빼로 하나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 이쪽 길로 들어가면은 또 조그맣게 회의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상당히 모던하죠? 자, 제가 사장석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예정 유니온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 또 봐! 이번에는 에어본에 있는 아지트들을 보러 가겠습니다. 지도 가장 상위에 있는 아지트를 보러 가겠습니다.
자, 저 위에 집이 하나 보이시죠? 아주 예전에 행운이 쓰던 아지트입니다. 지금은 인연이 쓰고 있죠? 예, 되게 멋있는 아지트예요. 멀리서만 이렇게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길을 바꿔서, 자, 마지막 남아있는 하나의 아지트, 시크릿 아지트로 가보겠습니다. 시크릿 유니온 아지트가 있습니다. 오, 이거 되게 멋있는데? 오, 강 위에 다리도 있고, 예, 광장도 크게 있고, 여기 뭐 게스트하우스인가요? 뭐 저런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지트 탐방을 마치면서 아무래도 마무리는 정예 유니온에서 아지트 탐방이 재미있었기를 바라면서, 또 엔에이지에 관해서 궁금한 거나 보고 싶은 게 있다, 이런 걸 질문으로 해주세요.